아는기자 사회부 김민지 차장 나와 있습니다. 자, 대통령 탄핵 심판 주심이 정해졌는데 정형식 헌법재판관 누굽니까?
네, 현재 6명의 헌법재판관 가운데 유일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한 헌법재판관입니다. 판사 출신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지명으로 지난해 12월 취임했는데요. 보수 성향이 강한 재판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 재판관은 최근 진실화해위원장으로 임명된 박선영 전 자유선진당 의원의 제부기도 합니다.
참 공교로운데 이 어떻게 주심은 결정이 되는 건가요?
네, 헌재는 사건의 주심을 전산 추천 방식으로 정했는데요. 이 추천 결과가 정 재판관으로 나온 겁니다. 6명의 헌법재판관 중에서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과 현재 다른 탄핵 심판 사건의 주심을 맡고 있는 재판관 1명을 제외하고 4인의 재판관을 상대로 전산